엄마는 몰라.
어디가!
나 진짜 다음에 꼭 잘할게요. 나 진짜 다음.
아유.
빨리 준비하라고!
사람을 너무 질리게 하네요.
이게 말이 안 되네.
그러니까.
하지만
뭐 어떤 이유가 있다.
그건 너무 잘못됐어요.
엄벌을 내려주실 것을
부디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이에 2024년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판결은
이 사건 실제로는 얼마나 나왔나요?
굉장히
오, 진짜 궁금해.
이 사건에서는 맞습니다.
예요?
그날 출동은 그 집 아버지의 신고를 받고 간 거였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제가 지금 아이 엄마랑 별거 중인데 우리 아이도 아이 엄마도 연락이 되질 않아요.
그래요? 계세요? 이거 따야겠는데요?
유진아.
쓰레기 봐.
문 딱 열었을 때 그 냄새가 진짜 말도 못했습니다.
아이는 있네.
유진아! 엄마! 엄마 어딨어?
아들?
이상한 냄새가.
엄마!
저 테이프로 막은 거예요?
어머.
그 안에 있었던 건 언제 숨졌을지도 모를 여성의 시신이었어요. 세 군데의 자상이 있었습니다. 목 졸린 흔적도 있었고요.
아빠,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나 버리면 안 돼.
더 충격적인 건 여자를 살해한 범인이 그 집 아들이었다는 겁니다. 김우준 씨, 나이
몇 살이지 진짜?
19살이에요.
19살.
어머니 최현숙 씨를 살해한 게 맞습니까?
네.
언제요?
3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8개월 전이요.
네?
와, 8개월 동안.
저도 살고 싶어서요. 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살고 싶어서 엄마를 죽였대.
살해한 것도 너무 충격적인데 그래놓고 그 공간에서 8개월 동안 살았다는 것 자체도 너무 충격적이에요.
네, 사건이 벌어진 건 3월이고요.
네.
피고인이 검거된 건 11월이었습니다. 8개월간 옆방에 엄마의 시신을 두고 먹고 자면서 생활을 해왔던 거예요. 냄새가 나고 그 벌레도 나오고 하니까 그 방을 지금 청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될 게 있나요?
아빠 보자마자 뭐 나를 버리지 않을 거지 뭐 어쩌고 이랬단 말이에요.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나 버리면 안 돼.
아까 경찰 조사 받을 때 살고 싶어서 그랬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뭔가 이유가 있긴 했나 보다. 아우.
8개월 지나고. 8개월. 3일 전.
3일 전.
공부 스트레스?
오, 공부도 잘했네.
그러네요.
그 일이 있기 전에 모의고사 성적표가 나왔어요.
62등?
전교.
너 미쳤냐? 전국 62등!
전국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잘했어.
네가 제정신이야?
아니, 전국 62등이면 너무 잘하는 거잖아요.
전국 62등을 해도 화를 내는 엄마. 근데 문제는 그것도 위조한 등수란 거였어요. 전 전국 4,000등이 최선이었거든요.
4,000등을 엄마가 알았다간 정말.
그렇죠. 62등도 뭐라고 하시는데.
그 성적을 받고도 지금 이게 목구멍으로 넘어가?
어머 어머.
넌 정신머리 싹 다 뜯어 고쳐야 돼.
아유, 너무 아동학대다.
앞으로 3일 동안 밥도 먹지 말고 잠도 자지 마. 알았어?
아, 3일 동안.
오직 전국 1등뿐이었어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엄마를 만족시킬 수는 없었고 그래서 고1 때부터 성적표를 위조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근데 저 학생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정말 엄마가 사람을 너무 질리게 하네요.
초등학교 때 이미 토익 900점을 넘겼고.
초등학교 때요?
네, 그 정부 법무병원에서 지능검사를 했는데 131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우수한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승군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밥을 책상에서 비벼 먹으면서 16시간씩 공부를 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학교에 가서도 급식도 못 먹게 하고 모든 필기를 받아 적도록 강요를 하는 바람에 아이가 뭐 쉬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아동학대네요.
넌 우리 집 가장이야. 근데 이따위로 공부해서 서울대를 가?
죄송해요.
네가 전국 1등을 해야 집 나간 네 아빠가 땅을 치며 후회할 거 아니야.
아, 저런.
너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정말.
안 되겠다. 너 준비해.
어머, 뭘?
나 진짜 다음에 꼭 잘할게요. 진짜 꼭 무조건 전국 1등 할게요.
네가 죽을까? 네가 맞을래? 어? 빨리 준비하라고!
맞는 준비라나 봐.
이런 거예요? 아이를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전 평소 맞을 때 입는 추리닝을 입었어요.
맞을 때
맞을 때 입는 옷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게 얇고 면이잖아.
네, 얇고.
딱딱 붙잖아. 청바지나.
아, 저 엄마 정말 최악이다, 최악이다, 진짜.
35.
전교 1등 하겠어? 똑바로 서!
풀스윙으로 한 번에 40대를 맞고
죽고 싶지 않으면 똑바로 서! 빨리!
저는 밤 10시부터
아, 저게
어머, 몇 시까지 저러고 하는 거예요?
빨리 똑바로 서!
아, 당일이구나 이제.
더 무서운 게 뭐였는지 아세요? 그 다음 날이
학부모 면담.
엄마가 학교에 오는 날이었던 거예요. 그럼 성적표 위조한 걸 엄마가 알게 될 거고 저는 또 죽도록 맞겠죠.
그게 무서웠구나.
그래서 살인이.
구나. 엄마가 알면 안 되니까. 어머.
아, 이렇게 그냥 방으로 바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우준아, 너 이러면 정상적으로 못 살아.
아니야. 엄마는 몰라. 엄만 내일이면 날 죽일 거야. 진짜 죽일 거야. 진짜 엄마를 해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때 제가 화가 난다는 생각조차 못했어요. 무서워서. 진짜 맞아 죽을까 봐 무서워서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엄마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으니까.
이게 체벌복이 또 따로 뭐 있었다고.
네.
네.
그래서 이날 이제 하도 많이 맞으니까 왼쪽 엉덩이 부분이 찢어지고 피도 묻을 정도였는데요. 이 체벌복을 국과수에 이제 그 감정을 보내보니까 그 핏자국이 각각 이렇게 다른 시기에 나온 핏자국이 확인됐습니다.
아, 이거 정말 중요한 증거였겠네요.
좀 반복적으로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우중군 엄마는 체벌을 위해서 또 야구 방망이, 골프채, 홍두깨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고요. 이 당시에는 수능을 앞두고 순수 체벌만을 목적으로 골프채를 새로 사기도 했습니다.
아니, 아이였잖아요. 아이. 부모한테 무조건 의존을 해야 되는 권력관계가 성립이 되어 있어요. 먹고 살려면. 근데 이 경우에는 의식주를 가지고 협박을 한 거잖아요.
아, 난 그게 정말
그거는 이제 협박해가지고 뺏어가지고 반복적으로 하는 거는 보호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고문이죠, 고문.
보통 도움을 요청하는 대상이 부모인데 그 부모조차 위험의 요소라면 주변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 아빠에 대한 험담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빠에 대한 적개심, 반항심을 많이 갖고 있었다고 해요.
세뇌당하죠.
그래서 아빠한테도 어떤 얘기를 하고 도움을 청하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갈 곳이 없었을 것 같아.
네.
피고인 김우준 군은 어머니인 피해자를 잔혹하게 살해한 뒤 피해자의 시신을 8개월간 방치하였습니다. 폐륜 범죄인 존속살해를 한 피고인에게 엄벌을 내려주실 것을 간청드립니다.
피고인은 범행 이전부터 어머니에게 지속적인 학대와 폭력을 당해왔으며 범행 당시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한 심신미약 상태였습니다. 아동학대 피해자인 피고인의 이러한 사정을 살피시어 부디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존속 살해는 다른 살인에 비해서 뭐 가중 처벌이 되나요?
범죄가 일반 살인에 비해서 가중이 처벌이 되어 있습니다. 징역 5년 이상 사형 또는 무기징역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존속살해는 그보다 하한이 좀 더 올라가서 징역 7년 이상 혹은 사형 무기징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족 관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살해 종류를 나누는 그런 것들이 보통 있어요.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을 죽이면
부모가 자식을 살해, 그러니까 비속 살해죠. 그걸 가중하는 규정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의 우리나라 정도에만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일본 형법을 우리가 이제 들여올 때 같이 조항을 들여온 건데요. 정작 일본에서는 1973년도에 이게 위헌 판결을 받고 사라졌습니다.
아, 일본에서 사라졌구나.
네, 심신미약은 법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심신장애로 인하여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미약한 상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형을 감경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술을 완전히 만취돼가지고 정신이 나갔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병, 약, 술.
근데 그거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지도 참 궁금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감정도 하는 경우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심신미약 여부를 판명을 할 때는 국립법무병원 같은 곳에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유치하면서 의사가 전문적인 이제 감정을 기록하면요. 판사가 그걸 참고해서 최종적인 법적 판단을.
심신미약 상태였던 점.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심신미약으로.
심신미약 상태에서.
심신미약 상.
아니 얼마 전에도 분당 그 서현역에 칼부림 사건이었잖아요. 심신미약으로 감정 결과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국민들이 엄청나게 분노를 했었거든요. 이 피해자가 지금 두 분이나 있고 또 다른 분들도 많이 입원해 계시고 이런 상황 인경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책임주의 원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한테 이제 한 대 맞았어요. 그러면 이런 나쁜 사람이 있나로 비난을 하겠죠.
네.
개한테 물렸어요. 그런데 이걸 사고라고 생각하지 그 개는 조치를 취할 대상이지 처벌 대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심신미약자가 동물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네.
있어야 처벌할 수 있다. 그런데 심신미약자는 그 비난 가능성이 현저히 적다라는 이유에서 처벌을 감경한다.
대상이 아니다.
피해자는 엄연히 있으니까.
이 재판의 어려운 점이 그게 있습니다. 보통 심신미약 주장을 하게 되면 정신병력 주장을 한다든지 약, 술 이런 것들 주장하는데 어디에도 해당이 안 돼요. 아동학대 경험이라든지 뭐 구타 이런 것들을 주장하고 있는데 심신미약이 인정될 수 있을 것인지.
법원의 판결은 존중합니다.
아, 그럼요.
네. 다만 2024년 현재 우리 국민들의 법 감정을 조금 한번 알아보자. 심신미약이라고 볼 수 있다 아니다. 볼 수 있다는 손 들어주세요. 한 분.
정말 타일러 지금 왜 그렇게 열심히 얘기한 거예요? 지금 <laughs> 같이
뺏어가지고 보통 도움을 요청하는 대상이 부모인데 저는 심신미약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응용이 되면 되게 와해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적용이 안
같이 안 된다고
맞아요.
된다고 봐요. 하지만 여기서 심신미약에 준하는 법적인 뭔가는 필요해요. 왜냐면 이런 권력관계 악용이 존재했다는 거를 계속해서 어필을 해야지.
변호를 해야지.
왜 이렇게 심신미약으로 갑자기 넘어가는 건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살인죄가 징역 7년 이상 사형 또는 무기징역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심신미약이 인정이 되면 그 하한이 절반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징역 3년 6월까지 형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게다가 이 친구가 소년 나이기 때문에 소년범 감경이 한 번 더 됩니다.
그쵸.
그래서 징역 1년 9월까지 가능합니다.
1년 9월까지요? 이거 1년 9월 되면 다 심신미약이야, 그럼.
저는 엄마라서 조금 많이 생각이 엄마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로 저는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엄마가
근데 말로 혼내도 아이가 그 다음날 뭔가 아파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이한테는 데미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정도로 학대를 한 거는 얘한테 굉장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큰 데미지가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심신미약 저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감경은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이거든요.
판단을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힘드네요, 정말.
판사들도 이런 사건은 더 따져봐야 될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주변인들, 그 친구, 이모들의 진술이에요.
친구.
우준이요? 올해 초부터 좀 이상하긴 했죠. 학교도 자주 빠지고 갑자기 여자친구랑 강릉 여행도 다니고 그래서 저는 잘 지내는 줄 알았죠.
아, 이후에
한 번은 집에 놀러 오라는 거예요.
왜?
그래서 같이 라면도 끓여 먹고 게임도 하는데 아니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뭐지 싶었는데 이 방이 하도 더러우니까 그냥 그러고 말았거든요.
언니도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인간이 보내준 양육비 120만 원 아껴서 애 등록금을 모으고 그렇게 학자까지 산 언니입니다. 불면증까지 있는데 약도 안 먹었어요. 사이가 안 좋아요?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애가 자전거 뒤에 엄마 태우고 같이 돌아다니고 항상 그렇게 함께였다고요. 우준이가 전에도 언니를 홍두깨로 때린 적이 있답니다.
법무병원에 우준군이 들어왔다면 저는 심신미약이 아니라고 결론을 냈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든지 이웃에게 빨리 들키지 않기 위해서 뭔가 냄새를 차단한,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을 잘한 거죠, 사실은. 범죄를 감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이제 의사결정 능력이 떨어져 보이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장기간의 아동 학대와 방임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위축돼 있었고 그런 것들이 쌓여오다 보니까 약해진 상태는 맞지만 심신미약이라고 보기에는 근거가 많이 부족하다.
느닷없이 그냥 홍두깨로 엄마를 때린 거예요?
그 사건 당시에도 아들이 졸았다는 이유로 엄마가 아이를 이제 홍두깨를 심하게 학대를 하니까 그 홍두깨를 빼앗아서 엄마를 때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폭행을 했어? 아, 그 이모가 진술한 거는 사실 그렇게 안 느껴졌잖아요.
그렇죠. 여자친구와의 행복을 깨고 싶지 않아서 자수를 못했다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아내는 같이 살기엔 너무 힘든 사람이었어요. 우준이가 7살 때였나? 목욕을 시키면서 보니까 내 몸에 시퍼렇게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어머!
애를 왜 때리냐고 해도 당신은 신경 쓰지 말라고만 하고 하도 맞아서 피 묻은 우준이 옷이며 부러진 안경이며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싸움이라도 하면 이틀씩 잠 한숨 안 재우고 사람을 들들 볶았습니다. 진짜 미쳐버린다니까요. 그래서 몇 번이고 도망 나왔어요. 하지만 애한테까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요.
우리 어른처럼 떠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렇게 무섭게 해도 계속 매달려야 돼요. 학자들은 이런 상태를 애착 트라우마라고 불러요. 그런 상황이 되면은 확 폭발하듯이 무너지게 됩니다. 전기가 많이 이렇게 합선되면은 퓨즈가 나가듯이 뇌도 일부분이 이렇게 싹 퓨즈가 나가게 되면 내 자신이 분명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현재 행동이 내 자신의 일부로 안 느껴져요.
제가 화가 난다는 생각조차 못했어요.
이 아이는 죽일 당시에도 엄마가 죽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 생각을 못하고 살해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어머니는 돌아가셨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몰랐을 거예요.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면은 우리 어떻게 합니까? 회피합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해결하지 않고 내버려뒀다, 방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마 그 어머니의 그 시신을 마주할 심리적인 저는 능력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는 상처가 이렇게 무서워서 그래서 아동학대를 우리가 영혼의 파괴자라고 합니다.
저희가 거술을 다시 해볼게요. 사건의 개요 그리고 주변인 진술까지 저희가 들어봤는데 사건 당시 김우준은
네.
심신미약이다. 손 들어주세요.
당시만인가요?
당시만이에요?
네.
당시만.
저는 심신미약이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심신미약.
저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어요.
저는 일단 심신미약으로 감경이 되는 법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말이 안 되네.
저도요.
네.
저도요.
정상적인 상태에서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는 말이 저는 딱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치면 모두가 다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한 건데
심신미약 상태였던 점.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심신미약으로 심신미약 상태는 심신미약 상태에서 벌인 우발적인 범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신미약 상태에서
분명히 네가 잘못했다는 것도 명확하게 해야 향후에 이런 일을 할 사람도 그 정도의 판결을 받는구나를 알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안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피고인은 친어머니인 피해자를 흉기로 잔혹하게 살해한 뒤 8개월간 시신을 방치하고 긴 시간 동안 범행을 은폐하였습니다. 피고인을 엄벌하지 않는다면 가정은 물론 더 나아가 사회적 질서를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피고인에게 징역 15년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7살 때부터 지속된 가정폭력에 방어할 능력도 도움을 청할 어른도 없었던 피고인은 범행 당시 심신미약 상태로 아동학대 증후군을 겪고 있었습니다. 피고인의 가족, 친구들, 담임 교사까지 선처를 바라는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랬군. 아, 소름 끼친다.
학교 생활은 잘했단 얘기네요.
주변 사람들한테.
예전에는 어머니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지만 이젠 악몽 같은 날들은 흐려지고 좋은 추억만 남았어요. 어머니가 그리워요.
아니야.
돌아가신 어머니께 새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15년 뒤에.
죄송합니다.
형을 내리시겠습니까?
아, 정말 너무 비극이라.
여기서 제가 참고하시기 위해서 실제 재판의 일형의 기준 정도를 말씀을 드리면 통상적으로 우발적인 살인의 경우에 징역 12년, 13년 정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네. 네. 12년, 13년.
네, 정상이 불량한 요소들이 있으면 가중을 하고 또 봐줄 만한 요소가 있으면 감경을 하고.
이 사건이 2024년에 일어났다면 과연 몇 년을 살아야 적당할까요?
저는 사실 지금까지 한 번도 생각이 바뀐 적이 없어요. 심신미약으로 볼 수 없다고 보는 거는 심신미약은 심신의 장애를 말하는 거라면 장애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기 때문이고요. 다른 변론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존속 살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느냐?
네.
저는 존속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부모가 부모 역할을 하지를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그 학대 부분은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그냥 우발적 이런 살인으로 보면은 12년에서 13년을 그런 거 맞춰서 주는 거 뭐 기준이면 그렇게 하거나.
저는 이 어머니 혹은 방치의 책임이 있는 아버지 두 분 다 어떤 잠재적인 살인자라는 생각도 사실은 들어요. 한 아이를 낳고 키우는데 부모의 그런 책임이 따르는데 정말 중요한 그 사랑이라는 책임을 주지 않았고 학대를 했고 저는 3년.
네?
3년이요.
네.
3년.
소년범 심신미약.
심신미약 다, 예.
네.
우발적.
소년범 심신미약 다.
아까 타일러 의견에 동의하듯이 정말 어머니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예.
네. 들어가서 충분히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사건 실제로는 얼마나 나왔나요?
아, 굉장히 궁금해요.
네, 이미 이제 심신미약을 인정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좀 많이 감형이 됐고요.
네.
3년 6월.
3년 6월.
단기 3년.
내가 맞았네?
네.
그러네요.
이 사건은 전형적인 심신미약의 사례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수한 성장 과정, 아동학대, 입시 제도의 병폐 이런 것들이 같이 고려돼서 심신미약을 인정받은 다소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사건은 10년이 넘은 사건이어서 지금의 법감정과는 많이 좀 다르고 또 심신미약 인정도 갈수록 좀 엄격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하나의 참고로 생각하시면 될 것
네네.
네.
같습니다.
네.